낡은 매트리스 사이에 한눈에 봐도 엄청난 양의 지폐가 들어있습니다. 돈다발을 품은 채 버려져 있었다고요. 바로 이곳 아파트 분리수거장.
안녕하세요, 선생님.
잡아 빼려고 보니까 돈이 한없이 나와 본 거야, 돈이.
천팔백인가 매트에서 나와갖고
여기에 아파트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그날의 상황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두 남성이 책상을 버리기 위해서 분리수거장으로 걸어오는데요. 그런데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것 같죠? 버려진 매트리스 가까이 다가가더니 뜯어진 천을 들춰봅니다.
옆에 오래된 매트릭스가 보이길래 자세히 보니 찢어진 채 사이로 초록색 무엇인가 보여 어, 유심히 살펴봤더니
매트리스 안에서 발견됐던 건 바로 현금, 그것도 엄청난 액수의 돈이었죠.
이상한 마음에 더 찢어보니 어, 스프링 밑에 오만 원권 뭉치가 있었고 위쪽으로 찢었을 때 만 원권 어, 천여 장이 분산되어 있었습니다.
만 원권부터 오만 원권까지 꺼내도 꺼내도 끝이 없었다고요. 들어있던 금액은 무려 천칠백구십칠만 원. 대체 누가 이 큰 돈을 매트리스 속에 넣어둔 걸까?
자식들이 어머니한테 한 달에 한 백만 원씩 이천구 년도부터 이렇게 계속 생활비식으로 드렸고 은행 거래는 안 하시고 여기서만 나온 게 아니고 다라이 있는 데에서 이백만 원인가 또 삼백만 원이 또 나왔어요.
이 사실을 미처 몰랐던 다른 가족들이 오래돼서 낡은 매트리스를 처분했던 거죠. 다행히도 쓰레기 소각장에 보내지기 전 눈썰미가 좋은 청년에게 발견된 겁니다. 이후 경찰이 어르신에게 돈을 돌려줬는데요. 평생 모았던 돈을 한순간에 잃을 뻔했던 돈다발의 주인은 한없이 기뻐했다고요.
음. 너무 다행이네요.
나중에 와가지고 우리 경찰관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는 계속 하셨어요.
처음 돈을 발견했던 이 남성.
그 사람이 우리는 경찰인지 누군지도 몰랐지.
어떤 초보 경찰분이 발견해갖고 그거 찾아드렸다고 하더라.
그의 정체는 바로 신입 경찰이었습니다.
다량의 현금이 여기 있을 거라 상상도 못했는데 직감적으로 아, 어르신께서 넣어두고 잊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찰의 눈썰미와 판단력 덕분에 주인의 품에 무사히 돌아갈 수 있었던 돈다발.
전화기 너머로 이제 정말 기뻐하시는 게 들리더라고요. 뿌듯하고 그렇게까지 기뻐하실지는 몰라가지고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
어쩌면 그가 찾아줬던 건 돈보다 더 값진 자식들의 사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